안녕하세요. 오늘은 의뢰인의 지난 5년간 도박빚으로 겪었던 개인회생과 관련된 사례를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글을 통해 누군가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2017년 1월 의뢰인은 3,800만원의 부채로 인해 개인회생을 시작했습니다. 당시 의뢰인은 도박으로 인해 발생한 빚을 솔직히 진술서에 작성하여 저희에게 전달해 주셨고 통장 내역에도 도박으로 잃은 돈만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재산 은닉 의심은 받을 일이 없었으나 도박으로 인한 빚은 법적으로 탕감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원금을 매달 50만원씩 60개월에 걸쳐 갚아야 했습니다. 개인회생을 시작할 당시 월급은 약 160만원이었고 최저생계비를 제외한 나머지 금액으로 납입을 시작했습니다. 초기에는 안정된 마음으로 차근차근 갚아나갔지만 그 과정이 결코 쉽지는 않았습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면서도 의뢰인은 도박의 유혹을 떨쳐내지 못했습니다. 결국 대부업체에서 1,500만원의 회생자 대출을 받아 또다시 도박에 빠졌고 두어 달 만에 그 돈마저 모두 잃었습니다. 의뢰인은 이로 인해 부채는 다시 늘어나게 되었고 매달 납입금과 고금리 이자에 대한 부담이 커졌습니다. 2년쯤 지나서는 생활 자체가 힘들어졌고 저희에게 또 다시 연락을 주시어 재회생 신청을 결정했습니다. 기존에 2년 동안 납입했던 약 1,000만원은 폐지되었고 추가된 1,500만원의 부채로 인해 총 부채는 3,700만원으로 다시 늘어났습니다. 이 과정에서 수임료 280만원도 추가로 부담해야 했습니다. 재회생 당시 법이 개정되어 회생기간이 3년으로 단축되었습니다. 또한 직장을 옮기면서 월급이 200만원대로 증가했지만 매달 납입해야 할 금액은 104만원으로 늘어나 생활비 여유는 여전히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도박을 완전히 끊고 납입을 최우선으로 했습니다. 코로나19 시기에는 실직으로 인해 약 9개월간 납입을 하지 못했지만 다행히 폐지는 유예되었습니다. 부모님의 도움으로 2,900만원을 대납받았고 의뢰인의 재취업 후 모은 돈 800만원까지 더해 조기 완납에 성공했습니다. 개인 회생을 마친 후에도 도덕적 빚은 남아 있었습니다. 친구와 지인들에게 빌린 약 2천만원의 부채를 갚기 위해 올해 초부터 매달 월급의 절반인 100만원씩 갚아나갔습니다. 추석에는 대부업체 대출을 통해 남은 금액 1,200만원을 모두 상환하며 도덕적 빚도 청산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의뢰인은 대부업체에서 빌린 1,200만원의 부채를 햇살론 15 특례보증 상품으로 대환하려고 준비 중입니다. 이 상품은 총 이자율이 13.6%이며 앞으로 3년간 매달 약 40만원씩 납입할 예정입니다. 모든 빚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날까지 차근차근 나아갈 것입니다. 도박은 정말 무서운 중독입니다. 비참한 상황을 겪고도 다시 반복하게 되는 자신을 보며 깊은 후회를 느꼈습니다. 특히 돈 문제는 단순히 개인의 문제가 아니라 주변 사람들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의뢰인은 도박과 빚으로 인해 평생 친구와 지인들을 잃었습니다. 빚을 갚더라도 인간관계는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개인회생을 준비하거나 진행 중인 분들께 간곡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친구나 지인에게 절대 돈을 빌리지 마세요. 만약 이미 빌렸다면 그로 인해 발생할 관계의 단절과 상처를 감당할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10에서 20분 상담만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개인회생, 파산 신청 시의 가능 여부와 월변제금 대략적으로 확인 가능합니다. 더 궁금하신 점이나 도움드릴 일이 있으면 언제든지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